할렐루야. 오늘 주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이제 고린도전서를 쭉 보게 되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이게 이제 그 이교의 도시예요. 믿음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도시였기 때문에 특히 그 우상을 많이 섬기는 그런 도시, 이제 항구 도시다 보니까 항구 도시의 특성이 있잖아요, 그죠? 우상을 늘 섬기는 문화가 이렇게 정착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되고, 이 교회가 믿음 안에 잘 자랐지만 항상 뭐에 영향을 받냐면 세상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제 세상에 영향을 주면서 세상의 영향을 받거든요. 그게 이제 이걸 믿음으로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고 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게 영향을 받고 그 이제 교회 안에 문화로 정착시키거나 하면 교회가 타락되어져요. 그래서 교회는 양쪽의 영향을 받게 되어지는데, 세상의 영향을 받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이기고 빛의 역할을 하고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 이게 이제 이게 우리의 가장 중요한 입장이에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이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이렇게 세우게 되어지는데, 특히 이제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뭐냐 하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그 우상의 제물을 이게 먹느냐 마느냐 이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가 여러분 보시게 되면 7장은요, 우리 어제 보았던 7장, 7장, 8장, 9장, 10장, 11장까지 이게 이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바울 사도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게 되어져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우리가 이런 당면한 문제를 갖고 있는데 이 당면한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 그러니까 바울이 그 교회를 세웠으니까 바울에게 물었는데 7장부터 11장까지 이렇게 육적인 문제 네 가지에 대한 것을 묻게 되죠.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어제 보았던 것처럼 이게 이제 그 혼인에 대한 문제, 결혼에 대한 문제, 그걸 물었어요. 바울이 이제 거기에 대한 대답을 7장을 통해서 했고요. 그러니까 8장, 9장, 10장까지는 뭐냐 하면 이게 이제 우상의 제물에 대한 것을 묻게 되어져요. 이제 거기에 대한 대답을 이게 이제 편지로 좀 길게 바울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10장에 넘어가게 되면 거기에서도 이제 여자에 대한 문제를 얘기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마지막 11장 끝 말미에 가게 되어지면 여러분 어제 보았던 것처럼 이게 이제 성만찬에 대한 것. 그래서 7장부터 11장까지는 네 가지에 대한 문제인데, 오늘 이제 8장에 보게 되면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 그 원리에 대해서 얘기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이교 문화에서는 특히 이제 우리는 그렇지 않을 수 있지만은 특히 선교사들이 선교지에 가서 항상 당면한 문제가 뭐냐 하면, 지금도 그렇다고 하니까 고기를 도축할 때 이 고기를 그냥 잡지 않고 반드시 이걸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고 잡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고기는 일반적으로 어떤 음식이냐면, 그러니까 우상에게 제물로 드려지고 도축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우상의 제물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중국에서도 그렇고요. 이게 이제 선교지에 가게 되면 항상 일어나는 문제인데, 이 고린도 교회 문제가 뭐냐 하면 모든 고기는 도축할 때에 그냥 잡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그들이 섬기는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고 이 도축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이게 우상의 제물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뭐 저는 이렇게 모태신앙이고 집안의 믿음의 배경을 갖고 있는 집안이기 때문에 제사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제가 이제 굉장히 충격을 먹었던 게 뭐냐면, 그 저희 아버님이요, 그 동네에서 효부상을 받으셨어요. 제 기억으로 그때 어릴 때. 그래서 부모님을 끔찍이, 할아버지를 끔찍이 잘 섬기셨는데, 근데 할아버지가 딱 돌아가시고 나서 보통 이제 일주기가 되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추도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추도 예배를 안 드리는 거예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살아생전 잘해야지 돌아가시고 나서 여러분 아무리 거기에 절을 하고 뭐 그 의미를 기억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리는 잘할 때는 잘하지 못하고 돌아가고 나면 괜히 자기 마음속에 살아생전 못한 것에 대한 후회 때문에 늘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이게 별로 좋지 않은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예배를 잘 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우상의 제물을 놓고, 그죠? 그 우리 이제 믿음의 배경이 없고 당대에 믿은 사람들은 항상 걸리는 문제가 뭐냐 하면 이것이죠. 그러니까 우상의, 그러니까 분명히 제사 음식을 해야 되는데 제사 음식을 그러니까 본인이 가서 만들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그 문제를 가지고 늘 마음 아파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사를 지낼 때, 그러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제사 지내는 것이 우상에게 절하는 것 줄 알고 안 해야 되는데 안 하게 되면 그 집안에 분쟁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그 단계를 극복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우상에게 절한 저 음식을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늘 갈등을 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이 문제가 바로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문제인데, 여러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우상의 앞에 딱 놓고 절한 제사 음식을 이게 먹어야 됩니까? 안 먹어야 됩니까? 먹는 게 좋겠어요? 안 먹는 게 좋겠어요? 아니, 먹는 게 맞겠습니까? 안 먹는 게 맞겠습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문제가 딱 도출되어지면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달라요. 그죠? 코로나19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계에서도 코로나19가 딱 일어나면서 이제 두 가지 반응이 딱 벌어집니다. 한쪽에서는 이게 이제 이때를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조금, 왜냐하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모여 있다 보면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전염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코로나19는 전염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람 걸린 사람 4m 주위에 가게 되면 그것이 이렇게 전염되어지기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앉을 때도 좀 뚝뚝 떨어져 앉으세요. 뭐 장소 넓은데 이렇게 따닥따닥 붙지 말고 뚝뚝 떨어져 앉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교회는 커서 이렇게 뭐 뚝뚝 떨어져 앉아도 문제가 되지 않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여기 어디입니까? 저기 뭐 생명샘 교회요, 생명수 교회인가, 거기에 들어갔다가 한 사람이 걸려서 목사님도 걸리게 되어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그 밀집된 장소에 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 교회, 70% 교회, 한국 교회들이 이게 영상 예배를 드려요. 근데 여러분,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교회 같은 교회는 굉장히 좋지만 그렇지 않는 교회들은요, 영상 예배 드리기 어렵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대한 생각이 또 달라요. 뭘 그렇게 생각하느냐? 우리가 6.25 때도 그 어려울 때도 예배를 피한 적이 없는데 무슨 생각이냐고, 이때 예배를 더 열심히 드려야지 해가지고 아프면서도 교회 나와요. 여러분, 이건 절대 좋지 않습니다. 아프면 집에서 쉬어야지, 그죠? 근데 여러분, 자, 이렇게 생각이 굉장히 달라요. 어떤 사람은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사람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가 맞습니까, 여러분? 비단요, 이게 제사 문제만 아니고요, 제사 음식 문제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달라요. 부부간의 생각도 다르고 형제간의 생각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8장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는, 다시 말하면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단지 이게 우상의 제물에 대한 문제만 아니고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우리는 다 뭐가 있어요? 지식이 있어요. 다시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로 아나. 이 말은 뭐냐면 어떤 문제에 대해서 자기 생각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생각이 옳다라고 얘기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 생각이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논리들을 막 세웁니다.
여러분, 이 말이에요. 다시 한번 보세요. 8장 1절 말씀 보게 되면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로 아나, 그러나 그 지식이 뭘 하는 거예요? 싸우는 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기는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것, 이게 성경적으로 맞다라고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싸우게 되어진다라고. 여러분, 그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8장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우상의 제물에 대한 우리가 지식이 다 있는 줄로 아나 지식은 뭐 하는 거예요? 교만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맞다라고 생각하니까. 교만은요, 오늘 여기에 교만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식은 교만을 동반하게 되어져요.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보세요. 반대로 사랑은 뭘 동반해요? 사랑은 뭘 동반해요? 덕을 동반하는 거예요. 교회는요, 지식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덕을 세우는 곳이 교회예요. 교회. 아무리 그 사실이 옳다 할지라도 이게 덕을 세우지 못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옳은 것이 아니에요. 자기 입장에서 맞는 것이지. 절대 진리가 있어요. 절대 진리. 절대 진리는요, 이게 말씀이에요. 그 앞에는 우리가 모두가 다 이렇게 굴복하게 되어져요. 근데 여러분, 예배를 보세요. 이 사태에 집에서 드리는 것, 영상으로 드리는 거하고 교회 나와서 드리는 것, 뭔 차이가 있습니까? 뭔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없지요. 여러분, 우리가 소사동 성전에 있을 때 거기서 예배를 열심히 드렸어요. 그러나 이사 와서 여기 예배 드린다고 거기 예배가 잘못된 게 아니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이게 장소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고 어디 있어요? 우리 속에 있는 것인데, 우리는 장소의 절대성을 갖다 보니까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만 진짜 예배고 영상으로 주일 예배 드리는 것은 예배가 아니다 생각하는 그것이 뭐냐 하면 자기 생각이지 절대 진리가 아니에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여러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자기 고집, 자기 교만에 빠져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상의 제물입니다. 단지 우상의 제물만 아니고 문제에 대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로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 그러나 뭘 세우라고요? 덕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덕은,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2절 말씀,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그 사람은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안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건 교만이에요. 그래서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고 그것을 절대시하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면서 3절 말씀요, 한번 읽어보죠. 3절 말씀, 자 시작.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뭐 한다고요? 알아주는 거예요. 지식이 아니고 뭐라는 거예요? 이게요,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 사람의 입장에 되어주는 것, 이게 중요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입장에서요. 한번 여러분 남편 입장에 서보셨습니까? 아내 입장에 서봤어요? 여러분 목사 입장에 한번 서봤습니까? 성도 입장에 한번 서봤어요? 그 사람 입장에 서봤습니까? 그런데 자기 입장만 가지고 자기 논리만 세우다 보니까 이게요, 결국은 더 큰 분쟁을 일으키게 되어져요. 한 번만 상대방 입장에 서게 되면 얼마든지 그것을 용납하고 덕을 세우게 되는데, 무슨 고집이 그래 많은지 그냥 그 입장만 고집해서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그 영혼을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하냐면 12절 말씀 보세요. 12절 말씀요. 12절 말씀, 11절 말씀부터 볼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러면 내 지식 때문에 그 믿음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누구한테 죄를 짓는 거예요? 누구한테 죄 짓는 것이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것이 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게 그 그리스도께, 예수님께 죄를 짓는 것이 되고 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에 고집 부리다가 결국 나중에요 더 큰 죄를 범하게 되어지는. 바울 사도가 이렇게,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4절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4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에요. 4절 말씀 같이 읽어보자. 시작. 그러므로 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뭐 하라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절대시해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것. 그래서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뭐가 절대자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을 마치 진리인 것처럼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 절대적인 것처럼 고집하다가 결국 나중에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죄를 범하는 건, 여러분 이게 우리가 항상 범하기 쉬운 실수예요. 그래서는 보세요.
지식이라고 얘기했어요. 8장 1절 말씀, 우리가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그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6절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5절 말씀부터는 비록 하늘이나 땅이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 많은 주가 있으나, 6절 말씀, 그러나 우리에게는 누가 있다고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모든 것이 주님이 지으셨고 만들었으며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누구를 위해서 있어요? 예수를 위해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행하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하면 다시요, 6절 말씀이 가장 중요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그러나 무슨 지식요? 이 지식. 그러니까 지식이 있고 이 지식이 있어요. 지식은 뭡니까? 앞에 나왔던 지식. 근데 이 지식은 뭐냐면 여러분, 이게 6절에 대한 지식이야. 한 하나님이 계시다. 아무것도, 우상 아무것도 아니야. 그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에게는 누가 계시다고요? 한 하나님이 계시고 그분이 만드셨고 우리가 존재하는 것이 그분을 위해서 있다라고 하는 이 지식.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서 지식과 이 지식을 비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지식 7절 말씀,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므로 어떤 사람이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뭐했다고요? 약하여지고 더러워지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세요. 8절 말씀에 자, 한번 읽어보자. 시작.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는다고 해서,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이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이 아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먹어도 괜찮고 안 먹어도 괜찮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먹으면 되고 믿음으로 거절하면 되어져요. 그게 중요한 것인데 마치 이것이 정말 절대적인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하면 우리가 누구를 놓치냐면 하나님을 놓치게 되어져요. 하나님을 놓치게 되어져요.
그래서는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중요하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사람을 포용해 줘. 그래서 오늘 말씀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한번 그 사람의 입장에 서봐라. 한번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여러분 사람들이 싸우는 것 보세요. 들어가서 이렇게 보게 되면 자기는 막 심각해. 제3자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아무것도 아니야. 토시 하나 싸움이에요. 그것 때문에 막 피치치게 싸워. 나중에는 이게 감정 문제가 되어가지고 진짜요, 정말 목숨 걸고 싸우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주를 위해 있고, 그죠? 주님이 우리를 받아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그 믿음을 통해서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그 강력한 역사가 있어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는 바울 사도는 이런 얘기를 하죠. 보세요. 한번 여러분 다시요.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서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게 되겠느냐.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정말 여러분 미묘해서 하나를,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하나를 양보시켜요. 하나를 양보시키면 여러분 둘이 들어가게. 그래서 항상 보이는데 거짓말하는 사람은 거짓말로 끝나지 않고 또 그게 반복되어져요. 사단은요 항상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그 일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목사도 저렇게 하네 하고는 한 발 더 나가고, 거기까지만 하면 좋은데 더 나가고 더 나가 보면 여러분 이게 완전히 망가지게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가나안 땅 들어 이렇게 살아라고 얘기했지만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무 좋았지만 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되는가? 완전히 이방인보다 더 타락된 민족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그런 교회예요. 너무 믿음이 좋은 교회였지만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어지는 겁니까? 6장에 보면 이런 말씀입니다. 6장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5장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는 말이 들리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한번 양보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서 여러분 잣대는요 항상 여러분 기억해, 잣대는 다른 사람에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의 잣대는 항상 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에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되었구나. 항상 싸우는 사람 어떻게 하냐면 잣대를 다른 사람에게 대요.
베드로가요, 요한복음 11장, 요한복음 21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냐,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해놓고, 여러분 갑자기 예수님이 요한에게 얘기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베드로가 주님, 저 요한은 어떻게 됩니까? 그때 여러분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한번 보실래요? 한번 여러분 요한복음 21장 한번 가서 보세요. 요한복음 21장 말씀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보세요. 요한복음 21장 20절 말씀에 보게 되면 18절 말씀도 보게, 내가 진실로 18절 말씀, 요한복음 21장 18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나이가 들어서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킴이라. 이 말씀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요한입니다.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입니까 묻던 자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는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것 아니면 늙어서는 네가 띠띠우고 이렇게 죽을 거야 얘기했더니, 여러분 베드로가 누가 궁금해요? 자기의 가장 절친인 요한이 궁금해서 요한에 대해서 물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21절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죽겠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했더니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22절 말씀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뭐하라고요? 따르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항상 잣대를 남에게 두고 싶어해요. 주님 그거 거부하세요. 야, 그건 네가 신경 쓸 바 아니야. 너만 나를 따라오면 돼. 오늘 여러분 보세요. 오늘 말씀에 돌아가서 보게 되면 많은 사람은 잣대를요 항상 자기에게 두지 않고 남에게 둬요. 그래서 여러분 분쟁과 싸움, 교만과 다툼으로 나가게 돼요. 오늘도 여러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 내가 달라지면, 내가 바뀌면 집안이 바뀌고 내가 달라지면 모든 게 달라지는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하냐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 나를 위해 돌아가셨는데 나를 바꾸지 않고 자꾸만 어떻게 하냐면 다른 사람에 두다 보니까 싸움이 되고 분쟁이 되어지고 이게 걷잡을 수 없는 상황 속에 이끌어감을 기억하고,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나를 바라보면서 내가 바꾸어짐을 통해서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정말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자가 아니고 주님의 덕을 세우는, 예수님께 덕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